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박수치면서 힘차게 우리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자, 박수. 우리 이거 성탄절 때 부르는 곡인데 이제 다가오니까 우리 힘차게 부릅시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
다 화답하여라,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우리 목소리 높여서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죄와 슬픔
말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우리 마지막 사 절 고백합시다. 은혜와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만국 백성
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우리 이어서 또 찬양했으면 좋겠는데 이어서 찬양하실 때는 저들밖에 한밤중에 라는 곡이 있습니다. 어, 그 기쁘다 구주 오셨네는 많이 아는데 이 곡은 또 낯설 수도 있어요. 그래도 우리 어, 저들밖에 우리 한밤중에 우리 예수님의 생신을 또 우리 기다리고 기대하면서 우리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초옥자들 천사들이
천사들
전하여 준 전하여 준 주나신 소식 들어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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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이스라엘 왕이 나셔.
우리 삼 절 고백합시다. 그 그 한 별이 베들레헴 향하여 바로 가더니
아기 예수
누우신 집 그 위에 보자 멈췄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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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 우리 마지막 사 절. 저 동방에
바들이
아기
보자
벌하고 그 보배야 다 열어서 세 가지
드렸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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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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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엘이 우리 생일 축하합니다 예수님 이런 뜻이에요. 이스라엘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아멘. 자, 우리 자리에 앉아서 찬양해도 뻘쭘하고, 그러니까 일어서서 뻘쭘하게 찬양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자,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지금 많은 친구들이 안 왔는데 또 시험 기간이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 힘차게 찬양합시다. 그 맑고 환한 밤 중에 무천사 내려와 그 손에 비파 들고서 주 찬송하기를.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그 맑고 환한 밤 중에 무천사 내려와 그 손에 비파 들고서 다 찬송하기를. 평강의 평강의 왕이 나오시니 다 찬양하여라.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우리 박수치면서 찬양합시다. 우리 한 번 더. 무천사 무천사 날개
펴고서 이 땅에 내려와
그때 그때의 부른 노래가 또 다시 들리니 이 슬픔 많은 세상에 큰 위로 넘치고 저 천사가 노래를 또 다시 부르니 온 세상 온 세상 사는 사람들 다 화답하도다. 아침부터 좀 높죠? 우리 한 번 더 할 거예요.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평강의 왕, 평강의 왕이 나오시니 다 평안하여라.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네, 아멘. 우리 시간 어, 한 번 더 좀 찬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맑고 환한 밤중에 우리 싱어들도 좀 목이 안 풀려서 이 노래가 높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긴장한 것 같은데 우리 한 번 더 해볼게요. 이제 곡을 이해했으니까 베이스는 그 맑고 싱어들이랑 같이 나오는, 어, 그 전에 간주에 나오는 거예요. 처음에는 우리 건반이랑 목소리만. 그 맑고 환한 밤 중에 무천사 내려와 그 손에 비파 들고서 주 찬송하. 베이스를 우리 이제 같이 그 맑고 그 맑고 환한 밤 중에 무천사 내려와 그 손에 비파 들고서 다 화답하기를 평강의 평강의 왕이 오시니 다 평안하여라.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박수. 문
천사 날개 펴고서 땅에 내려와
또 다시
부르는
노래가 또 다시 들리니 이 슬픈 이 슬픔 많은 세상에
큰
위로 넘치고 저 천사
저
천사 기쁜
노래를
또 다시 부르니 온 세상 온 세상 사는 사람들
다
화답하도다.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시다. 평강의 왕, 평강의 왕이 오시니 다 평안하여라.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합니다.
고요하도다.
끝까지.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우리 이 찬양 다음 주에도 할 건데 다음 주에 좀 더 연습을 잘 해올게요. 예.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자리에 앉아서 이 찬양 했으면 좋겠어요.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우리 시간 찬양할 때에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내 눈, 내 눈 주의 영광을 찬송 가운데서
보네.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은 주님의 얼굴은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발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리 손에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주의 영광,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리 손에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하늘 아버지, 하늘 아버지 우리를 새롭게 하사 열방 중에서 주를 섬기게 하소서. 모든 나라 일어나, 모든 나라 일어나 찬송 부르며
영광의 주님을
보게 하소서. 주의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리 손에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주의 영광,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리
우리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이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보길 원합니다. 주님의 영광을 볼 때에 내가 다시 새롭게 태어난다고 주님이 약속의 말씀을 통해 기록하고 계시는데 내가 주님의 영광을 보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모르지만 하나님을 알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을 보길 원합니다. 주님, 이곳에서 내가 기도할 때에 주님의 영광을 보게 해주세요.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주님이 만나 주실 겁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예배를 준비하는 귀한 시간 가집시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한 목소리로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영광을 보는 은혜를, 축복을 주님 허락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할 때에 한 명 한 명이 온전히 인격적으로 부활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를 또 이렇게 매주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의 자리에 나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와 늘 동행하시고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아픔 가운데 있을 때 더욱더 우리를 깊이 사랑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정말 추운 날씨와 또 시험기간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무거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안에 우리가 알 수 없는 사랑으로 채우셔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평안하고 또 감사하며 기쁨 가운데 하루하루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온전히 순전히 쫓아가는 그런 은혜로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아버지 하나님, 인생의 모든 선택의 순간마다 세상 것보다 또 아버지 나를 좋게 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들을 선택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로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자들을 위해서, 아픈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 손 내밀고 따뜻이 안아줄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또 그 사랑이 하나님 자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성탄 준비를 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또 모여서 또 오늘도 찬양하며 하나님을 높여드리기를 원합니다. 시간이 안 되고 또 상황이 안 되고 또 학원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의 얼굴에 웃음이 돌게 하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우리 청소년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오늘 예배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아직까지 일어나지 못한 친구들이 있다면, 또 나오기를 망설이는 친구들이 있다면 하나님 이 시간 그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또 그 마음을 열어주시고 그 발걸음을 교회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며 들은 오늘의 말씀이 한 주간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게 하시고 또 세상 가운데서 능히 승리할 수 있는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 기름 부으셔서 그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꼭 필요한 말씀으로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